인류 역사상 가장 박식한 존재가 탄생했다. 모든 질문에 답을 내놓고 인류의 모든 지식을 한순간에 종합한다. 우리는 이 새로운 신탁 앞에 서서 더 현명해지고 있는가? 아니면 정답의 홍수 속에서 사유하는 법을 잊어가고 있는가? 지식의 정점에 선 이 시대에 진정한 현자는 과연 누구일까? 방대한 데이터를 가진 에이아이인가? 아니면 그 앞에 선 인간인가?
고대 그리스의 소크라테스는 글쓰기라는 신기술을 경계했다. 문자는 지혜 그 자체가 아니라 지혜의 외형만을 제공하며 기억을 약화시키고 진정한 탐구 대신 아는 척을 낳는다고 보았다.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 그의 경고는 더욱 날카롭게 들린다. 에이아이는 글을 넘어 그럴듯한 논리와 목소리로 우리를 설득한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에이아이를 파괴의 도구로만 보지 않았을 것이다. 그는 에이아이를 끝없이 대화할 수 있는 완벽한 철학적 동반자로 여겼을지 모른다. 나의 주장에 끊임없이 반박하고 그 논리의 허점을 드러내며 나 스스로 무엇을 모르는지 깨닫게 만드는 변증법적 거울. 이것이야말로 소크라테스가 추구했던 지적 막다른 길, 아포리아로 이끄는 최고의 훈련 도구다.
여기서 권력의 이동이 시작된다. 정보의 소유가 힘이었던 시대는 끝났다. 이제 힘은 질문의 설계 능력에서 나온다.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지성의 바다에서 의미 있는 진주를 건져 올리는 것은 결국 날카로운 질문이다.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 에이아이는 현자가 되기도 하고 그저 그런 정보 검색기가 되기도 한다. 정답을 소비하는 자와 질문을 설계하는 자, 새로운 지식 계급이 탄생하고 있다.
에이아이가 내놓는 유창한 답변은 참된 앎, 에피스테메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 근거와 맥락을 파고드는 질문이 없다면 그것은 잘 포장된 의견, 독사에 불과하다. AI 시대의 현자는 모든 것을 아는 존재가 아니다. 오히려 그는 너 자신을 알라는 소크라테스의 격언처럼 자신의 무지를 아는 자이며 그 무지를 디딤돌 삼아 에이아이에게 더 깊은 질문을 던지는 자이다. 지혜는 정답의 소유가 아니라 진리를 향한 탐구 그 자체에 있기 때문이다.
결국 에이아이는 인간 지성의 거대한 시험대이다. 우리는 이 도구를 통해 지적으로 의존하는 마지막 인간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끊임없이 의심하고 질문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는 존재가 될 것인가? 가장 박식한 도구 앞에서 인간의 가장 위대한 역할은 어쩌면 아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묻는 것일지 모른다.